이제 일단 한국 사람들이 중국에서 가장 많이 찾는 관광지 중 하나가 장가계로 엄청 알려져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왜 한국 사람들이 도대체 장가계를 좋아할까를 생각을 한번 해봤거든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 왜 한국 사람들이 장가계를 많이 찾냐면, 와, 진짜 예쁘네. <laughs> 와, 근데 진짜 예쁘네. 지금 비 오는데도 진짜 예뻐요. 와, 여기 진짜 미쳤네. 약간 진짜 자연에 있는 느낌이에요. 일단 제가 상해에 있다 보니까 산이랑 약간 이런 강 볼 일이 많이 없는데 여기 와서 보니까 진짜 좋네요. 와, 근데 진짜 예쁘네. 지금 여기 공원 와서 가고 있는데 진짜 예뻐요. 와, 와, 미쳤어요. 여기가 그 아바타 촬영했던 데로 유명한 데인데, 와, 진짜 예뻐요.
Do you want me to take another picture without Oh, turn around very quick.
와, 여기 진짜 엄청 예뻐요.
Yeah.
<laughs>
I'm doing a video, okay? Turn around. Walk and then turn around.
지금, 와, 지금 여기서 사진 찍는데 진짜 예뻐요. 그러니까 어떻게 찍어도 다 예쁘게 나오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장가계 오면은 이쪽 공원은 무조건 와야 되는 것 같아요. 와, 진짜 말이 안 된다.
Estamos en 张家界。
와, 진짜 이게 자연이 진짜 신기할 정도로 너무 이쁘지 않나요? 오늘 비 와서 걱정했는데 그냥 왔을 때는 우비 썼거든요. 근데 막상 찍다 보니까 그냥 비 맞아도 되게 기분 좋은 것 같아요. 여기가 진짜 제가 중국 와서 제일 가보고 싶었던 데 중 하나였거든요. 그러니까 사진으로 봤을 때도 너무 이뻤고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예쁜 것 같아요. 와, 근데 진짜 자연이 진짜 예쁘긴 하다.
It looks like you're looking down on a bunch of broccoli. What you'll see here, these pink.
와. 와. 몽키.
很喜欢你。
<laughs>
따고 가면은 진짜 우리가 지금 100점 100점. 네.
장가계에 있는 이제 산림공원에 왔는데 확실히 여기는 유명한 만큼 올만한 것 같아요. 자연이 진짜 말도 안 되게 너무 이뻐서 만약 장가계 오시면 꼭 한번 오는 거 제가 좀 추천드리네요. 와, 뭐야? 지금 공연 보는 게 장가계 민속 그 전통 관련된 공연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지금 그거 보고 올 것 같아요. 우와. 지금 들어왔는데 일단 자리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와, 엄청 크네. 와, 근데 분위기 미쳤네. 약간 옛날 그 극장 온 느낌이네요. 근데 내부 분위기가 진짜 괜찮네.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일단 자리부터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자리가 너무 많아서. 와, 근데 진짜 크네.
人，还有着湘西百灵鸟的美誉。
大家好，欢迎大家来到魅力湘西。
朋友们，多么甜美的声音啊！ Okay. I'm sorry, I forgot how to say, but yeah, it's over, yeah.
공연 끝나고 나가는 길인데 마을의 민속에 대한 내용을 공연으로 만든 공연이었는데 되게 재밌었어요. 이제 한국 분들을 위해서 자막이 따로 있어서 내용도 알기 쉽게 좀 이해해서 더 재밌게 본 것 같아요.
脚下安全。
지금 끝나고 나왔는데 여기 밖에서 또 뭐 행사하는 것 같아요. 밖에서도 뭐 공연 하나 봐요. 사람들이 진짜 많네요.
感兴趣朋友直接走下来，站在姑娘们的身边就可以，好吗？邀请出6位好朋友走过来，站在水 泥板上面，亲身的感受 一下增加点重量，好不好？
이렇게 보면은 사람들이 관객들이랑 같이 약간 참여할 수 있게 되게 재밌게 행사를 잘 꾸며놨네요. 이렇게 밖으로 나와서 보면은 약간 진짜 예쁜 건축물들? 이런 것들도 엄청 많네요. 일단 저는 여기 외관이 진짜 예쁜 것 같아요. 뭔가 성벽처럼 되어 있어서 뭔가 옛날 느낌도 잘 나고 되게 이쁘지 않나요? 지금 이제 공연 다 마치고 이제 혼자 나와서 지금 이 주변에 있는 좀 동네 구경 좀 하고 싶어서 지금 나왔는데 주변에도 되게 이것저것 되게 많이 있네요. 지금 걸어서 오다 보니까 여기 장가계에 있는 무슨 마을 같은데 마을이 되게 이쁘네요. 사실 장가계가 그냥 자연만 있고 약간 그런 공원이랑 산 이런 것만 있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막 이것저것 되게 많이 있네요. 일단 동네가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야경이 진짜 미쳤어요 지금.
뭔가 관광지 느낌의 동네 느낌이라 해야 되나? 그래서 일단 야경이 너무 잘 돼 있고 주변에 막 이것저것 많다 보니까 낮에는 관광지 같은 데 구경하면서 이제 산이랑 약간 자연? 이런 거 좀 즐기고, 밤에는 약간 이런 마을 동네 쪽으로 나와서 약간 축제 즐기기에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와, 근데 진짜 동네가 진짜 예쁘네. 야, 막 이렇게 주변에 약간 야시장처럼 먹을 수 있는 식당이나 약간 강 보면서 이렇게 술 한 잔 마시기 되게 분위기 괜찮네요. 약간 관광지라서 그런지 확실히 주변 시설들이 되게 잘 돼 있네요. 와, 여기도 분위기가 진짜 예쁘네. 이런 데서 약간 맥주나 회, 소주 한 잔 딱 마시면 진짜 좋을 것 같네요. 들어가는 길에 맥주 한 잔 사가지고 들어가고 있어요. 숙소 들어가서 이제 빨리 씻고 이제 맥주 마시면서 좀 쉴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숙소로 이동할게요. 그래서 오늘 딱 마지막으로 장가계 일정 다 마치고 이제 딱 씻고 왔는데, 제가 장가계 한 2박 3일 정도 이제 일정 포함해서 있으면서 딱 느꼈던 점이, 이제 일단 한국 사람들이 중국에서 가장 많이 찾는 관광지 중 하나가 장가계로 엄청 알려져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왜 한국 사람들이 도대체 장가계를 좋아할까를 생각을 한번 해봤거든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 왜 한국 사람들이 장가계를 많이 찾냐면, 일단 장가계는 확실히 유명한 관광지다 보니까 딱 그 장단점이 확실히 딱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장가계의 단점 중 하나는 관광지의 느낌을 싫어하시는 분들에게는 안 어울릴 수도 있어요. 왜 그러냐면 어딜 가나 관광객들이 진짜 많아요. 뭐 밥을 먹든 뭐 유명한 관광지를 가든 일단 약간 좀 쉬는 여행을 좋아하고 좀 약간 여유로운 여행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다소 약간 부담스러울 수도 있을 것 같은? 그리고 약간 두 번째는 약간 이곳이 패키지 여행이나 단체 여행이 아니고 약간 혼자 오시는 여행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약간 좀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은? 일단 교통이 혼자서 막 이렇게 다니기에는 제가 볼 땐 진짜 어려울 것 같아요. 특히 외국인들에게는. 그러니까 제가 왜 그렇게 느꼈냐면 여기 다니면서 제일 많이 본 게 관광버스. 외국인들이 이곳을 혼자서 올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은 사실 안 들었어요. 대부분이 이제 여행사 통해서 오거나 단체 여행 통해서 많이 오다 보니까 약간 혼자서 외국인이 이제 여행 오기에는 제가 볼 땐 다소 빡세 보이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느끼기에 왜 장가계가 관광객들이 많고 특히 한국 사람들이 왜 이 장가계를 좋아할까를 제가 한번 생각해 봤는데, 일단 장가계가 이제 후난성에 있거든요. 근데 이 후난성 자체가 일단은 관광 약간 도시 느낌이라 해야 되나? 이제 그러다 보니까 관광 갈 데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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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은 것 같아요. 뭐 특히 자연 경관이 뛰어난 데가 일단 엄청 많았고, 도시에서 느끼지 못할 만한 그런 자연 경관들을 볼 수 있는 데가 진짜 많았어요. 혼자서도 한번 와보고 싶다?
그냥 차 타고 혼자 와서 그냥 아무 데서나 내려서 그 진짜 중국 특유의 그런 약간 자연 느끼고 시골을 느끼고 싶은 약간 그런 느낌을 진짜 많이 받았거든요. 다시 와보고 싶은 지역이기도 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제가 한국인이다 보니까 이제 다니면서 제일 중요한 게 한국어만 했을 때 과연 여행을 할 수 있는지를 봤거든요. 근데 장가계가 한국 분들이 진짜 많이 오는 데다 보니까 공연을 봐도 한국어 자막이 다 있었고 어떤 유명한 관광지를 가도 한국어 간판이 일단 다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볼 때 엄청난 큰 좀 메리트 같거든요. 그래서 아마 그것 때문에 한국 관광객분들도 더 많이 오는 것 같고, 그것 때문에 이제 장가계 이쪽도 이제 한국인들을 위해서 특히 더 많이 좀 배려를 많이 하는 것 같은 느낌을 진짜 많이 받았어요. 만약에 좀 중국어 못하시고 영어 못하신다 하더라도 여행 다니시는 내내 불편함이 없을 것 같은? 그래서 아마 그것 때문에 좀 어르신분들이나 좀 중국을 한 번도 안 오신 분들에게 좀 더 인기가 있는 관광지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좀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여기가 엄청 유명한 관광지다 보니까 일단 그 편의시설들이 엄청 구비가 잘 돼 있어요. 그러니까 그걸 제가 왜 느꼈냐면 여행 다닐 때 사실 편의시설 구비가 잘 안 돼 있으면 진짜 불편하거든요. 근데 여기는 관광 단지가 잘 구성이 돼 있다 보니까 조금만 벗어나도 구경할 수 있는 데가 진짜 많았어요. 그래서 오늘도 한 하루 만에 뭐 아침부터 나오긴 했지만 한 네다섯 군데를 그냥 진짜 편하게 다녔던 것 같거든요. 근데 그 다 다른 곳곳마다 특유의 약간 개성이랑 매력들이 진짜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자연뿐만 아니라 공연도 진짜 재밌었고 이 마을 특유의 약간 풍습이나 관습들을 약간 나타낼 수 있는 특별한 약간 그런 개성을 가지고 있어서 장가계만의 특징을 좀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중국을 되게 체험해보고 싶고 자연 경관을 좀 체험하고 싶으신 분들한테는 제가 볼 때는 진짜 괜찮은 관광지 같아요. 중국에 대해서 좋은 얘기만 한다고 막 저를 안 좋게 보시는 분들도 있을 수도 있겠지만 저는 항상 다니면서 좀 솔직한 모습만 보여드리고 또 안 좋은 점 있으면 안 좋은 점도 분명히 얘기를 하고, 단지 제가 느끼면서 한국 분들이나 중국 분들이 아, 이렇게 외국인들이 생각을 하는구나, 혹은 안 와보신 분들이 제 영상을 보고 외국인으로서 좀 부당한 일이나 좀 안 좋은 일을 좀 당하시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제가 이렇게 영상을 만드는 거라서 항상 좋은 의견들이 있으면 언제든지 저는 좀 수용할 준비는 돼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마지막으로 장가계를 구경하고 이제 내일은 다른 지역으로 이제 이동을 하는데, 여기 있는 동안 진짜 뭔가 제대로 된 중국 로컬의 느낌을 진짜 많이 느끼고 간 것 같아요. 또 이 중국이란 나라에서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제가 언어뿐만 아니라 그 나라의 문화들이나 뭐 이런 다양한 것들도 배울 수 있어서 이번 여행이 진짜 저한테는 되게 올 한 해 되게 뜻깊었던 여행이었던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이렇게 제가 인사드리는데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도 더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